오는 25일 미국 워싱턴 DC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한미 간 2+2 통상협상이 연기됐습니다. 기획재정부는 24일 오전 언론 공지를 통해 미국과 예정됐던 25일 2+2 협상은 스콧 베선트 미국 재무장관의 긴급한 일정으로 인해 개최가 어려워졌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베선트 장관의 구체적인 일정이나 사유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기재부는 이어 미국 측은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협상을 다시 열자고 제안했으며 한미 양측은 최대한 조속히 일정을 재조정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협상은 오는 8월 1일 발효를 앞둔 한미 상호관세 조치를 조율하기 위한 자리로 워싱턴 DC에서 열릴 예정이었습니다. 협상에는 한국의 구윤철 부총리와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 미국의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과 제이미슨 그리어 USTR 대표가 참석할 예정이었으며 양국에서 각각 2명이 참여해 2+2 협의로 불려왔습니다. 한편 구윤철 부총리는 이날 오전 인천국제공항에서 미국행 비행기를 기다리던 중 협상 연기 소식을 통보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